연애를 잘하는 사람과 연애 고자들의 차이가 뭐냐면, 저는 그런 주변에 이제 지인이 있어요. 너무 돈이 많은데도 장가를 못 간 노총각이 있는데 매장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루제이는 어떤 사람? 어, 궁금해 <laughs> 하시는 거 맞죠? 어, 그래서 제가 가끔 매장에서 나가는 장면들을 찍었었는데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출근을 해서 카메라를 들었어요. 우선 이 작품은 오준환 화백님의 자연으로라는 작품이에요. 딱 봐도 이 색채나 이런 거 보면 자연 느껴지잖아요. 캔버스 사이즈 오십오 정도라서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숲으로 갔을 때 신비롭고 청량한 그런 느낌과 추상적인 그런 형태를 표현한 작품이에요. 숲의 형태를 가시적으로 뚜렷하게 보이진 않잖아요. 전체적으로 숲이 나에게 안기는 것처럼 몽환적인 느낌을 잘 표현한 작품이에요. 투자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작가 같은 경우에 그렇잖아요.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 시기에는 아무래도 고평가를 받기 좀 어렵고 순수 미술을 하시는데 많이 저평가되신 화백이에요. 칠십육 세고 아무래도 건강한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더 왕성한 작품을 생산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도 가격이 오르고 있고, 생존 작가보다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더 이상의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작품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때 또 많이 고평가를 받고, 그래서 그런 투자 가치로 봤을 때는 지금 되게 좋은 타이밍 <laughs> 아주 말씀드리기 그런데, 어, 요즘 사실 엠지 저희 젊은 세대들 다, 다 몰려 계시잖아요. 비트코인 뭐 다들 구조대 찾고 있고 주식 몰려 있고 다 그렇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투자 관점을 좀 다른 방향으로 많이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투자의 개념으로, 그리고 제가 또 그림을 좋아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호당 이백만 원이에요. 오십 호니까 이백만 원이면 음, 가치가 좀 일억이에요. 보증금 이천만 원 정도를 내고 매달 그림의 월세를 내는 거죠. 이백만 원이에요, 월세가. <laughs> 그림값으로 이백만 원 낸다는 거 굉장히 비싼 금액인데, 저희 아이엘 대표님께서 제가 그림을 좋아하고 그래서 좀 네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구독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일억짜리 그림을 한 번에 데려오기 좀 부담스러워서 보면서 정을 붙이는 거예요. 이 그림과 나랑 맞는지. 볼 때마다 뭐 불편한 느낌이 올라올 수도 있고 약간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또 색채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색은 정말 자연이 느껴지고 힐링이 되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장에서 그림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또 매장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음, 장갑을 꼈어요, 장비. 저희 매장을 한마디로 설명을 하면 청담동에 위치해 있고요. 브리비앵이라는 매장이에요. Brilliant 이제 반짝거린다는 뜻이고, bien 좋다라는 뜻을 이제 네이밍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굉장히 좋은 날, 그런 의미여가지고 여자들이 항상 매 순간에 빛나고 싶잖아요. 캐치프레이즈를 뭐라고 했냐면 삼 일을 고민했거든요. 남다른 선택으로 이루어진 오늘 내 손엔 브리비앵 라고 했어요. 많은 좋은 선택들이 쌓여가지고 나를 너무 빛나게 해주는 날인데 그날 내 손에 브리비앵이 쥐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 루제이 명함이 뒷면 보면은 악어가 주얼리를 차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악어참도 하거든요. 일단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남성 백인데 무광이에요. 그리고 남성 백이어도 여성들도 이런 거 되게 멋스럽거든요. 굉장히 세련되고 예뻐서 여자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예쁘다 생각하는 저희 피노백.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컬러랑 크기 뭐 다 일 대일 제작 가능하기 때문에 사이즈 다양하게 되고 끈도 있어서 끈도 가능해요. 그리고 이 제가 말한 그 악어참이라는 거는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제가 공들여서 했는데 얘도 가방에 포인트로 검정 백에도 예쁘고 뭔가 악어백 자체도 화려한데 그 악어백에 주얼을 단다. 진짜 화려함이 극치인 거죠. 정말 나는 오늘 빛나는 날이다. 그런 걸 되게 중요시해가지고 빅 사이즈 백이 조금씩 또 다시 유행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걸 겨냥해서 만들었고, 남성 지갑이랑 카드 지갑 좀 있고, 얘도 너무 예뻐요. 컬러별로 다 갖고 싶어요. 어, 얘는 신상백인데요. 가지고 나가볼게요. 또 이걸 차니까 패션쇼를 오랜만에 하고 싶네요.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처음에는 유광을 많이 하다가 요즘 무광이 너무 예쁜 거예요. 고급스럽고 은은하게 손때 지문 묻어도 은은해서 너무 예뻐요. 캐주얼하게 입어도 예쁘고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또 오랜만에 패션쇼를 결코 하네요. 루제이의 패션쇼. 너무 예쁘죠? 피노백. 음, 예뻐. 오늘 옷을 너무 화려하게 입어서 가방이 묻히나? 얘도 너무 예뻐요. 제가 잠깐 패션쇼도 <laughs> 심취해가지고 펜디와 이렇게 루이비통 쇼핑백이 있는 게 매장이 펜디 근처인데 수선한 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까 가지고 왔고, 피데이 때 샀던 루이비통 이제 이거 한번 언박싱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명품들을 이렇게 리본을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매장에도 리본을 사용을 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열어볼게요. 제가 이 신발 주머니를 살사와로 잘 넣고 <laughs> 다니고 있어요. 아, 예쁘죠? 컬러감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이렇게 진짜 나는 루이비통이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굽이 또 있고요. 사실 운동화 너무 좋아하는데 운동화가 정말 많아요, 저는. 근데 사람들이 <laughs> 힐만 신는 줄 아는데 키가 컸으면 진짜 맨날 운동화만 신었을 거예요. 너무 예쁘죠? 한번 잠깐 신어볼까요? 음. 어우, 살사 댄서의 무릎은 항상 이렇게 멍이, 삼백육십오 일 멍이 없는 날이 없네요. 다리만 찍어주세요. <laughs> 너무 작아 보이니까.
뭘까요? 제가 피데이 날 갔을 때 매니저님이 향수 샘플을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맡고 또 너무 좋아서 하나 샀어요. 뭔가 위스키 같죠? 뭐, 뭐라고 하지? 그 루이 십삼 세? <laughs> 그거 좀 자꾸 루이로 보이는 거죠. 아유. 아, 진짜 뭔가 술 한 병 따는 느낌이에요. <laughs> 한 병. 이게 남자 향수거든요. 근데 저도 뿌릴 거예요. 언제쯤 루제이는 무소유의 삶을 실천할까요? 유소유의 <laughs> 삶을 실천하고 있고 인생 뭐 있나요? 풀소유죠. 펜디에서 옷을 샀어요. 그리고 수산을 오늘 맡긴 게 나왔는데 아직 안 입어봤고 나중에 입어볼 거예요. 뭐 보통 옷까지는 언박싱을 안 하는데 지금 매장에 마침 갖고 온 상태여가지고 약간 요구르트, 국민 요구르트 컬러인데 너무 고급스럽더라고요. 이게 치마랑 세트로 샀어요. 위에만 따로 입어도 되고 치마만 또 따로 입어도 되는데 이거 입고 어디 가죠? 위에 살짝 걸쳐볼게요. 입은 옷이랑은 어울리는 건 아닌데 숏자켓이에요. 너무 길지도 않고. 또 여기 아, 이게 너무 예뻤어요. 생각보다 되게 하늘하늘한 소재고 여름에 입기도 좋고 나시 하나 입어도 예쁘고 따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검정 색깔 저희 매니저님이 얼굴 커 보이고 뭐 안 어울린다 뭐 그러던데 이건 예쁜 것 같아요. 펜디 스타일. 아, 베고 자고 싶어요. 베개 같은 <laughs> 쿠션 같은 느낌인데 이 매니저님이 새삼스럽게 이렇게 보수적으로 안 돼! 단호하던 그 옷이에요. 아니 왜? 탑에 치마인데 왜? 왜 탑에 치마 안 돼?
Nope.
뭐 어차피 <laughs> 제 취향대로 샀기 때문에 얘는 니트 소재고 딱 펜디에서 많이 나오는 스타일인데 위에가 탑이에요. 와, 사이즈 이거 좀 큰 거 했는데 작은 거는 가슴 절반이 <laughs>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어, 저걸 어떻게 입나 싶을 정도의 옷이었어요. 이건 다음에 한번 입고 매장에서 <laughs> 패션쇼 한번 해야겠어요. 제가 골지 이런 소재의 옷들을 좋아하고 많아요. 많은데 이번엔 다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다 여기 시스루. 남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능력과 재력을 가졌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은 뭐 사실 말로 하는 거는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내 눈으로 확인한 건 아니니까. 가장 중요한 건 등기부등본, <laughs> 뭐 금융자산이 얼마인지 뭐 확인하는 건데 처음 만나면 그럴 수는 없고, 사실 차나 명품, 옷 이런 거는 시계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좀 무리해서 가질 수도 있고 뭐 선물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걸로는 판단할 수가 없고, 집은 좀 정확한 것 같아요. 어디 사는지 집 시세 다 나와 있잖아요. 근데 뭐 한남 나인원 산다, 거기 월세만 해도 보통 오십억에 <laughs> 뭐 천오백 이렇게 나가니까 월세를 산다고 해도 어느 지역에 사는지에 딱 봐서 아, 이 사람의 재력을 조금 평가할 수 있는 거는 집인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대화를 통해서 어느 경험을 가졌느냐, 어느 여행지를 갔고 어떤 호텔을 이용했고 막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 사람이 좀 부유한 삶을 살았구나, 능력이 있었구나 라는 걸 알려면 여자가 그만큼의 경험치가 진짜 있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내공이고, 얘기를 했을 때 A라는 여자와 B라는 여자는 자신의 살아온 인생도 다르고 그런 걸 캐치하는 능력이 분명히 달라요. 똑같은 남자예요. 금융자산으로만 오십억을 가지고 있고 이 두 여자가 이 사람을 각자 이렇게 한 번씩 만나서 대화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돈이 많은 거를 캐치하는 거는 자신의 역량이거든요. <laughs> 어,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평범하게 살아왔고 그런 경험이 없는 거죠. 그런 남자를 안 만나본 거예요. 그러면 물론 돈이 정말 많아 보이겠지만 어느 정도로 이 사람이 재력을 갖고 있다, 이건 정말 캐치할 수 없고요. 이 B란 여자는 음, 뭐 그 정도 자산을 모았을 수 있겠다라는 걸 가늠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이 경험치가 있고, 그리고 그런 남자들이랑도 대화를 많이 해봤고 사귀어보기도 했고, 또 또 대충 들어보면 어느 회사 연봉 얼마 나오겠다 가늠해볼 수가 있죠. 근데 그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예측이 좀 안 되기 때문에 잘 캐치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 근데 이거는 간단한 문제예요. 여자는 앞으로 강아지를 키울 것인가 아니면 남자친구를 키울 것인가 선택을 하면 되고요. 남자는 죽어도 싫으면 강아지 안 키우는 여자를 처음부터 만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갈등이잖아요. 어, 난 죽어도 반려견과 살 수 없어 라는 사람은 동물을 안 키우는 여자만 사귀어야 되는 거예요. 여자 입장에서는 평생 같이 가족처럼 살아온 강아지인데 만약에 진짜 이 사람이 너무 좋으면 친정 엄마한테 강아지를 맡기고 보러 간다라든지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가까이 지내는 뭐 친척 언니나 누구한테도 이렇게 맡길 수 있는데, 그거는 진짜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게 나쁘다 좋다의 그런 판단 기준은 없고요. 스스로가 어떤 거에 가치를 더 주느냐, 그거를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자신의 성향과 맞는 여자를 잘 찾아서 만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싫어하는데 어떻게 사귀다가 결혼할 때는 안 돼 이럴 수도 없고, 뭐 강아지를 뭐 남을 줘라 할 수도 없는 거고, 남자분이 진짜 그게 싫다면 강아지를 안 키우는 여자를 사귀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혼자 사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laughs> 그러다 보면 나중에 반려견이 갑자기 키우고 싶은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어, 그것도 저는 뭐 도덕적인 잣대를 댈 건 없고 본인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자기 인생이잖아요. 인생 한번 바꾸고 싶다 이래서 어, 나를 좋아하는 여자가 어, 너무 능력이 있어, 그럼 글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결혼이라는 게 사실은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정말 의리로 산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 의리가 없으면 가정이 지켜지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쉽게 전 여친 손절하고 돈 있는 여자한테 가는 남자는 책임감 면이라든지 또 우직한 그런 면이 없어서 엄청나게 결혼 생활에 적합한 느낌은 안 드는데, 그래도 저는 그 선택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해줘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여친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매니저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지금 당장 보내드리고 싶은데 지금도 가셔도 돼요. 안녕. 음, 호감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더 빨리 알아채고 정말 둔한 사람들은 모를 수 있는데, 대부분의 그런 어필을 서로 하지 않나요? 여자들이 마음에 들면 더 많이 웃고 어, 리액션도 더 많이 해주고 더 친절하게 하고 반응이 바로바로 오는 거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한테 예쁘다 막 칭찬하고, 또 남자는 좀 더 적극적이니까 뭐 애프터 신청할 수도 있고, 뭐 연락을 만약에 한다고 치면 바쁘지 않는 한 바로 답변 잘해주고 보자면 잘 보고, 뭐 그런 게 관심 있는 표현 아닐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를 하느냐 안 하느냐. 남자가 여자한테 보자고 하는데 친절하게 대답은 하지만 아 오늘 바빠서 뭐 진짜 바쁜 걸 제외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안 쓴다는 거는 관심 없다는 거고, 반대로 그걸 쓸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관심이 좀 있다는 거죠. 어, 여자들은 처음에 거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자기 스타일이 아니어서 또는 뭐 남자 사귈 상황이 아니어서 거절을 했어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한번 거절했다고 해서 마음에 드는 여자를 바로 포기한다? 그러면 그렇게 마음에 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 대시했을 때 또 까이는 게 두려워서 말을 못한다. 혼자 사세요. <laughs> 혼자 살기 추천드리고, 그리고 남자는 백 번 까일 준비를 하고, 그리고 그런 거에 자존심 갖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여자다 하면 최대한 적극적으로 따라다니고 어떻게든 이 여자의 생존과 번영에 도움될 수 없는지를 고민하시고, 그리고 최대한 데려다 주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 좀 편하게 해주려는 노력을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연애를 잘하는 사람과 연애 고자들의 차이가 뭐냐면, 저는 그런 주변에 이제 지인이 있어요. 너무 돈이 많은데도 장가를 못 간 노총각이 있는데 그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걸 찾으려고 해요. 자기가 원하는 나이대 여자, 자기가 원하는 것만 계속 얘기를 해요. 자기가 원하는 여자도 원하는 남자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애를 못하고 여자의 마음을 얻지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들은 확실히 그 공감 이해 능력이 떨어져요. 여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고민하지 않고, 만약 선물을 해줘도 상대가 좋아하는 걸 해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주고, 뭘 먹을 때도 자기가 먹고 싶은 데를 가고, 뭐 영화를 봐도 자기가 보고 싶은 걸 보고, 그리고 데이트의 동선도 여자는 같이 쇼핑을 가고 싶을 수도 있는데 남자는 포차 가고 싶고 뭐 산책하고 싶고 막 이런 것처럼, 확실히 바람둥이들이 좀 보면 여자를 잘 알잖아요. 왜 여자들이 바람둥이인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 바람둥이한테 넘어가냐면 너무 여자한테 잘하거든요. 여자가 원하는 걸 알아요. 그 사람들은. 최대한 좋다 좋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배려를 하고 열심히 따라다니세요. 그래도 아니다 싶을 때는 그때는 뭐 진짜 아닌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라고 하면 최대한의 노력은 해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 뭐 클럽에서 만나서 사랑이 못 빠질 이유는 당연히 없고요. 클럽에서 만나서도 결혼들 많이 하고 어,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어차피 너도 클럽을 간 놈이잖아요. <laughs> 뭐 클럽에 간 여자를 따져요. 똑같은데 같이 결혼해서도 열심히 취미생활로 춤추세요. 아니, 그리고 장소가 클럽이라고 하니까 뭔가 이 여자가 맨날 놀러 다니는 여자 같이 느껴질 수는 있어요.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 장소가 클럽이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여자의 성향이 어떤 여자인가, 그게 중요한 거라서, 진짜 everyday 파티를 하고 맨날 술 마시고 맨날 친구들이랑 약속하고 아는 오빠들 많고 맨날 이렇게 노는 여자면 뭐 결혼 생활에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내리는 거고요. 그러지 않고 어, 일 년에 한두 번 왔고 또는 몇 달에 한 번씩 그냥 놀러 와서 스트레스 푸는 정도고, 자기 직업도 뚜렷하고 자기의 가치관도 너무 좋고 대화를 해봤을 때 이 여자 괜찮다 생각하면 클럽에서 만났다는 거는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성향을 대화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파악해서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여자도 본인이 좋은지 한번 물어보시고요. <laughs>